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삼월 이십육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깨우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고 삶 가운데 적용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되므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있는 너무나도 유명한 비유의 이야기죠. 이 탕자의 비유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탕자 비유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비유입니다. 우리들이 내용을 읽어서 잘 알고 있고 이미 익히 들어왔던 스토리라서 잘 알고 있죠. 어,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둘째 아들이 어, 어느 정도 성장하고 나서 아버지께 어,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어차피 저한테 유산을 물려주실 건데 저에게 좀 미리 땡겨서 제가 좀 그것을 받고 싶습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둘째 아들에게 어, 자신의 분깃 중에 일부인 어, 것을 아이들, 어, 둘째 아들한테 주죠. 그리고 나서 이 둘째 아들은 먼 나라로 떠나서 흥청망청하게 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서 깨닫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됐었는데 나중에 후회해봤자 이미 다, 어, 돈은 탕진하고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 너무나도 힘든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한 집에 종살이 하면서 거기서 제대로 먹을 것을 먹지 못하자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었, 먹, 어, 먹으려고 했지만 그것도 주는 자가 없어서 먹을 수가 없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둘째 아들의 상황이 아주 악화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가 생각합니다. 아, 내 아버지 집에 가면 그래도 지금보다는 나을 텐데, 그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 그런데 아버지가 나를 맞아주실까? 라고 하는 그러한, 어, 마음이 있었지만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부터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의 모습, 그러니까 언제부터 기다리셨는지 모르지만 아직 집에 도착하기도, 어, 가, 도착하지도 않고 아직 먼 거리에 있는데 저 멀리 아버지의 실루엣이 보이는 거예요. 어? 저것은 아버지의 모습인데 아무리 살펴봐도 아버지가 맞습니다. 이미 아버지는 먼 발치 나와서 기다리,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날만 기다렸던 것일까요? 아들이 언제 올 줄 알고. 여러분, 아버지는 항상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들이 집을 나간 그 순간부터 걱정이 되고 마음이 졸이고, 야, 이거 어떡하나, 이 자녀, 내 자녀 저거 돌아와야 될 텐데 분명히 자기 마음대로 쓰고 다니다가 탕진할 텐데, 그 마음 항상 아버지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오기 전에, 이미 아들이 오기 전에 아버, 아버지는 그 아들을 향하여 그 몸과 마음을 돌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아버지가 결국 그를 보고 여기서 측은히 여겨서 어떻게 했다고요? 달려갔다는 거예요. 여기서 아버지가 얼마만큼 기다리고 계셨는지를 우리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을 끌어안고 어, 기뻐하면서 입을 맞췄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 탕자의 비유, 우리가 이 비유에서 몇 가지 좀 살펴볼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철저한 자유의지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드시면서, 아주 유명한 비유를 드시면서 어, 우리에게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일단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선하고 착한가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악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살아가면 그냥 악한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 그 이 비유에서 보여주는 부분이죠. 모든 것이 가만히 있으면 다 자녀의 것이 되는데, 왜냐하면 어차피 상속으로 받게 되어지니까 가만히 있으면 다 자녀의 것이 되어지는데, 이 둘째 아들은 이미 자기의 것이 아니, 어차피 내 것이니까 내게 좀 먼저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가 맞지 않을 때 나타나는 나의 표현이죠. 하나님, 어차피 주실 건데 빨리 좀 주시죠. 저 지금 이 상태로는 창피해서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때와 시기가 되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 그러니까 순리에 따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것은 이미 예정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미 예정이 되어져 있다. 즉 하나님은 나에게 이미 주실 것을 준비해 놓고 계시다. 그러면 받을 자의 태도는 어때야 될까요? 그렇죠. 아버지의 것은 아버지의 것, 나의 것은 나의 것. 아버지가 나에게 허락한 것 안에서만 내가 누리고 사용하고 쓸 수 있어야죠. 그게 건강한 자녀가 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이 둘째 아들은 그러한 마음이 없습니다. 어차피 주실 거라면 빨리 좀 주시지 왜 이렇게 질질 끄시는 거야? 라고 하는 마음이 아들 마음에 가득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우리의 인간의 본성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우리의 욕심 빼놓고는 어떤 것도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욕심이 많은 존재들입니다. 조금 가지면 더 갖고 싶고 더 가지면 더 더 갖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모습을 오늘 한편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 탕자의 비유에 나타난 첫 번째 어, 우리들이 묵상해야 해야 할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시작하시면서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에, 오늘 하루에 어, 이 시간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셨구나. 오늘 하루도 허락해 주셨구나. 여러분, 그것만 생각해도 감사하죠. 그죠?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고 우리는 오늘을 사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 감사함으로 오늘을 사는 거예요. 일이 많으십니까? 일할 수 있다라고 하는 복이에요. 여러분, 일하고 싶어도 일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여러분, 부장님이 짜증나게 합니까? 회사 다니고 있다는 증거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를 느낄 수 있는 부분 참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거기서 욕심을 가진다. 하나님은 그 욕심을 우리들에게도 대신 허락하십니다. 이게 참 신기한 거죠. 왜? 인간에겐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그 욕심을 또 선택하게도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말합니다. 아버지 어차피 주실 건데 저에게 그냥 좀 미리 주시죠. 근데 주님 그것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둘째 아들이 나가서 쓰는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 어, 십삼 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죄인, 악한 자가 욕심을 부리고 사용하면 허랑방탕하게 쓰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그것이 다 없어지자 궁핍해졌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남의 집에 들어가서 사람에게 빌붙어 살면서 거기에서 짐승들이 먹는 돼지 쥐엄 열매를 받아 먹으려고 하지만 그것도 주지 않으니까 쫄쫄 굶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비참한 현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밑바닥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 인간의 그 저변에 깔려있는 아주 이 악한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이 사람이 깨닫습니다. 아버지 집으로 가면 되는. 여러분, 회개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선택한 길이 잘못되어졌다는 것을 깨닫고 인지하는 거예요. 그걸 인정함으로 이 길로 가면 나는 죽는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다시는 그 길로 가지 않겠다고 내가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그 태도입니다. 너 회개해야 돼. 너 돌이켜야 돼. 너에게 승산이 없고 너에게 답이 없다는 것을 너 인정해야 돼. 그리고 나에게로 돌아오지 않겠니? 여러분, 이 마음과 이 태도를 갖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무리 이것을 이야기해도 사람들은 듣지를 않죠. 회개해야 된다. 돌이켜야 된다. 그래, 나 반성은 했어. 그거 내가 좀 잘못 산 것 같더라. 근데 그리고 나서 또다시 그 길을 걸어가죠. 우리는 회개가 아니라 반성 수준에 머무는 것입니다. 반성이란 무엇입니까? 그냥 그 정도 했으면 됐어. 이제 그만해, 그만. 그냥 그 정도 했으면 됐어. 그리고 더 이상 말하지 마. 더 이상 생각하지 마. 그냥 네 마음대로 살아. 여러분, 이것은 회개가 아니라 그랬죠. 돌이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둘째 아들이 돌이키죠. 아, 내가 이러고 살면 안 되는데 내 아버지 집에 가면 살 수 있다. 바로 요 포인트입니다. 이대로 살아가다는 안 되는데 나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데, 예수 믿어야 참된 가치를 알고 참된 인생의 기준을 세울 수 있는데, 바로 그 중심에 올바르게 섰을 때 우리의 삶이 전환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랬을 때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가는데 이미 아버지가 먼 발치 나와서 기다리고 계셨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이미 둘째 아들이 나간 순간부터 아버지는 잠자다가 일어나면 무조건 나와 있고 아침도 점심도 저녁도 거늘면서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를 항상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가 무엇을 뜻합니까? 지금 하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는 지금도 불신자를 향하여, 이미 자기 백성이 된 자를 향하여 항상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어저께 우리 이야기했었잖아요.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찾으러 나간 비유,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사람의 비유. 항상 뭐예요? 내 것을 잃어버렸을 때 찾고자 하는 갈망과 그 열망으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자는 하나님이 얼마만큼 영을 사랑하시는지 모르는 자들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그 집 나간 둘째 아들, 누구에게 말해도 둘째 아들이 잘못했지, 그게 인간이야 사람이야, 그러고 들어오면 안 되지, 이렇게 손가락질 받을 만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였다면 하나님은 어떻게든 구원하시겠다는 의지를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쉽게 어떤 영혼을 포기한다? 쟤는 안 돼. 쟤는 구원받을 놈이 아니야. 쟤는 인간이 아니야. 저게 무슨 사람이야. 이런 손가락질 할 이유가 우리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도 아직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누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의 어떤 사람에게든 복음을 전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일 절 보십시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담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아버지, 저에게 아들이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저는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부를 자격도 없는 그런 죄인입니다. 여러분, 죄인은 이 말부터예요. 제가 그래도 아빠 아들이잖아요. 좀 받아주세요. 이 말 안 합니다. 정말 회개하고 돌아온 자, 돌이킨 자는 저는 죄인입니다. 아버지, 더 이상 아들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저는 죄인이에요. 사도 바울 선생님도 말씀하셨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우리들의 입에서 나와야 할 말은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이 정도는 좀 괜찮잖아요. 저 그래도 뭐 하나님 믿으니까 이 정도면 된 것 아닙니까? 이러한 태도와 제스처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저한테 그러실 수 있으세요? 이런 태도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이미 나는 죽었던 자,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기를 포기했던 자, 절망했던 자, 쓰러졌던 자, 안 되는 자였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 앞에 돌아갈 때는 철저히 엎드려서 가는 거예요. 오늘 이 둘째 아들의 고백을 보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그때 아버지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너는 죽으나 사나 내 자녀. 네가 돌아왔으니 이 얼마나 기쁜 일이냐. 집에 소를 잡고 잔치를 열면서 사람들을 초청하고 집안이 시끌벅적한 잔치 분위기가 되어집니다. 그때 큰아들이 들어옵니다. 그 모습을 보고 한 종을 불러다가 이야기하죠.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냐? 아, 네 도련님, 둘째 도련님이 돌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기뻐서 이렇게 잔치를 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 이놈의 새끼 뭐가 좋다고 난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없어 하고 밖에서 빈둥빈둥거리니까 아버지가 그것을 눈치채시고 오셔서 아버지 큰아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왜 안 들어오냐? 아니 아버지, 저놈의 새끼 저거 뭐가 기쁘다고 저 사람을 위해서, 저 친구를 위해서 저렇게 예? 잔치를 열어줍니까? 저는 아버지 밑에서 순종하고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일도 했고 아버지가 하나님 일 다 했는데 재산은 탕진하지도 않았는데 아버지 언제 한번 양새끼 한 마리 잡아가지고 제 친구들이랑 먹게 해준 적 있으십니까? 어, 저는 이런 저 둘째 아들을 받아들일 수도 없고 인정할 수도 없고 저는 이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큰아들의 마음 이해되시죠? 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그것을 뛰어넘으셨어요. 돌아왔다는 것 자체에 이미 하나님은 다 받으신 거예요.
이 탕자의 비유가 여러분 떠나간 둘째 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 마지막 이야기의 말, 이 끝맺음은 첫째 아들에서 끝맺음이 지어져요. 이 비유가 뭘 얘기할까요, 여러분? 잃어버린 자녀를 찾는 것, 그것을 대하는 첫째 아들의 모습. 나는 죄인 아니야. 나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했는데 뭐? 내가 아니라 저, 저를 보고 기뻐한다고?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이미 큰아들은 하나님의 아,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고 있던 자였어요. 이미 아버지의 것이 그의 것입니다. 이거 성경에도 얘기하죠. 너는 나와 함께하고 있으니 이미 내 것이 네 것 아니냐. 돌아왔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같이 기뻐해야 하는 것 아니냐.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오늘 이 비유를 비춰봤을 때 여러분, 어떤 사람은 둘째 아들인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그래도 첫째 아들의 모습인데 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에겐 양면이 다 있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돌아왔을 때 여러분, 그때는 둘째 아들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둘째 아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있으면 여러분, 첫째 아들과 같아집니다. 그 첫째 아들의 이 스탠스를 가만히 보십시오. 뭐? 저런 것들 받아줘? 이 아버지는 큰아들의 잘못, 큰아들의 어, 부정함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러나 다 받아주신 거예요. 그러나 큰아들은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그런 적 없는데, 나는 아버지 앞에서 떳떳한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떳떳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 하시는 거죠. 먼저 된 자 나중, 나중 된 자 먼저 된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내가 떳떳하다면 여러분 겸손해지셔야 돼요. 우리의 고백은 한결같아야 돼요. 저는 아무것도 아무런 죄도 안 졌는데, 저는 항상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따라왔는데요. 그런 말할 자격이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둘째 아들과 같은 존재들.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의 고백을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읽어보면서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보십시다. 아들, 아들이 이르되, 이십일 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들의 일관된 고백은 바로 이 고백입니다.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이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을 정결하게 유지해가는 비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철저히 인정하시고 그분의 말씀을 항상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 떳떳이 설 수 없는 그런 죄인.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늘 기록된 말씀을 보고 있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여전히 무너지는 나 자신을 보게 되어집니다. 떳떳할 수 없는데, 주님 앞에서 완전할 수 없는데 하나님 왜 그렇게, 왜 그렇게 완전한 척 하는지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 앞에서 항상 죄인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게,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